미리 인기가요.
인터뷰
네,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? 저희 엑소가 엑소를 만나보겠습니다. 어서 오세요.
하나, 둘, 셋, 야!
안녕하세요, 엑소입니다.
네, 오늘 또 간단한 게임을 하나 해볼까 하는데요. 네, 일명 통아저씨 게임이죠?
아, 네, 그렇죠. 칼로 찔렀을 때 통아저씨가 튀어나온 사람이 벌칙 당첨! Love Me Right을 귀요미 버전으로 불러주시면 됩니다.
네, 그럼 시우민 씨부터 하겠습니다. 네.
우민이, 아, 안 걸렸고요.
네, 첸 씨.
첸 씨. 자, 무사 통과했고요. 창열 씨.
네, 네, 빨리, 빨리, 빨리.
카이 씨.
세훈 씨.
자, 세훈 씨.
네.
자, 빨리, 빨리, 빨리.
안 걸려, 안 걸려. 네.
디오 씨. 자, 디오 씨.
네, 안 걸려요,
자, 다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셋, 넷.
Love me right.
아하. Love me right. 아하, 아하. 네, 저희 엑소의 무대 잠시 후 만나보시고요.
네, 괴물 신인 몬스타엑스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. Music.